그냥 도와드린다고 했지. 아무 조건 없이. 민수는 고개를 갸웃했다. 매일 새벽에 와서 청소하고 손님 맞이하고 설거지까지 도왔어. 보험 얘기는 한마디도 꺼내지 않고. 이 주가 흐른 어느 날 사장님이 먼저 박 차장에게 말을 걸었다고 했다. 차장아, 너 보험회사 다닌다면서? 우리 가게 화재보험 한번 알아봐 줄래? 박 차장의 눈이 반짝였다. 사장님이 저를 아들처럼 대해주시더라고. 가족이 된 거지. 가족한테 보험 안 들어주는 사람이 어디 있어? 그뿐만이 아니었다. 사장님은 골목 내 다른 식당 사장들에게도 박 차장을 소개해줬다. 우리 차장이가 정말 성실한 친구야. 너희도 한번 만나봐. 한 달 만에 골목 내 여덟 개 식당이 모두 박 차장을 통해 화재보험에 가입했다. 민수는 깨달았다. 영업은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사람을 얻는 것이었다. 진심으로 상대방을 도우려는 마음, 그것이 최고의 영업 비법이었다. 고객을 가족으로 만들어라. 그러면 영업은 저절로 따라온다. 박 차장의 말이 민수의 가슴에 깊이 박혔다. 그날부터 민수도 진짜 영업의 의미를 알게 되었다.